좋겠다. 100원짜리는 어떤 거예요?
100원짜리는 반지하고 요 보석이에요.
아, 그럼 요거 100원 해주세요.
네.
얘들아.
아빠, 우리 마트놀이 하고 있어.
100원이에요. 아유, 많이 또 사왔네.
우리 마트놀이 하고 있다.
마트놀이?
100원이에요.
알았어.
고맙습니다.
커튼 올리고.
어휴, 700원 빨리 거실러 주세요.
이거 너무 멋진데?
700원.
이거 너무 멋진데?
네, 너무 멋진데 좀 비싸서 그래요. 좀 싸게 해주세요.
알겠어요.
얼마 해줄 건데요?
야, 이거 1,000원이에요.
갑시다.
1,000원이에요?
네, 할인해서 1,000원. 원래 2,000원이었어.
돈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냥 700원
그래야지.
얘 살 거예요?
해주면 안 돼요?
예.
소리가 저기
아니, 얘 살 건데 700원 해주세요.
매운탕 한번 다 익어야 맛있어.
그지?
아까 여기 700원 안 거실러 줬으니까 이거
얘는 더 멋진.
매운탕 여기다 넣어줘요, 오빠?
주세요.
음.
나 애들 밥 먹는다.
고맙습니다.
나 그럼 얼마
야,
다음에 또 오지요.
거슬러 줘야 돼요?
이제 안 거실러 줘도 돼요.
다음에 또 오지요.
네, 다음에 또 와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유, 이제 너무 많이 샀으니까 이따 사야지.
뭐에다가 넣어야 돼?
매운탕.
또 뭐 살 게 있나?
또요.
와, 뭐가 또 있나 봐. 어머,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는?
이거 500원이요.
이거.
얘요?
얘는요?
얘는 1,000, 얘는
이거. 아, 1,000원 하지 말고 100원에 팔아요.
얘요?
200원.
아,
200원.
응. 200원에 팔아요. 거실러 주세요.
레몬이 없네.
네.
800원 거실러 주세요.
매운탕.
아, 알았어.
거실러 주세요, 800원.
이거
응. 800원 거실러 주세요.
그냥 저 레몬 즙을 뿌려.
아니, 나는 괜찮아.
8개.
자기가 좀.
거기 없어요?
안 먹어.
요게 700원 지금.
아, 500원짜리도 만들었다.
매운탕 여기 밑에 있어?
응.
아, 그럼 되겠네. 100원은 안 해도 되겠네.
어, 같이
500원은 한 개 자르면 되겠네.
그래, 500원을 해갖고, 800원 거실러 주세요.
얘 안 너무 비싸.
아니에요.
작은데?
800원 먼저 돈 거실러 주세요.
이게 작아?
아니, 냄비가.
알겠어요.
돈을 거실러 줘야지.
그러니까 냄비가 작다고?
응.
왜? 팔팔 끓여야 돼서?
돈 주세요.
펄펄 끓이면 좀 약한 불에 끓여.
알겠어요.
알겠다고요?
넓은 데로 옮겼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또 사러 가야지.
응, 그래.
이건 얼마예요?
다대기 없이 그냥 물로 하는 거야?
100원.
2.5짜리.
100원.
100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내가 직접 만든 거야.
네. 와, 감사합니다. 이제 팔 게 또 남았어요?
얘는요?
네, 여기 더 남았어요.
여기 있는데요.
얘 500원.
그거 아까 샀는데.
여기에 돈 넣는 곳이야.
얘 사는 건데, 얘 트위코, 얘는 호스나코.
아, 뭘 살까?
다대기 사갖고 애들 줘.
이거는 얼마예요?
얘는요, 50원.
50원은 없는데. 그냥, 아니, 그냥 100원 하면 안 돼요?
50원은 만들어 드릴까요? 네.
100원.
아, 100원이에요. 고맙습니다.
얘요.
여기 50원이요.
잘 사야 하는 거 아니다, 호프콘.
이건 얼마인데요?
500원.
500원 여기 있습니다.
얘는
500원 여기 있어요.
얘도 500원이요.
반지 얼마예요?
여기 엄청 줄어든 느낌이야, 악어.
얘 반지 100원이요.
반지 100원이에요.
얘는요.
얘도 100원이에요.
또 나요?
100원이에요, 반지.
어우.
아니야.
이제 돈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도로 주는 거 이거 왜요? 돈도 주고 반지도 줘요?
아, 왜 돈을 줘? 돈은 넣어놔야지. 얘는 두 개 다 넣죠.
어우, 이제 다 팔렸네요.
아니요, 여기 스티커도 나왔어.
이건 얼마예요?
얘네요?
네.
얘는 500원씩.
장가가 하나 남았는데.
얘 한 개씩 다 500원이에요.
한 개 500원이에요. 50원짜리는 없어요?
50원도 있긴 있어.
50원짜리 주세요.
50원은 얘예요. 50원에 이거 있어요.
고맙습니다. 야, 많이 샀다.
얘는요?
그건 얼마예요?
얘도 500원이에요.
깎아주세요.
까?
100원.
얘요?
예, 거실러 주세요.
네.
900원 거실러 주세요.
할머니 100원 없어요?
예, 다 썼어요.
500원 줘봐, 500원.
그것밖에 안 남았어요. 남은 게 없어요.
500원?
야.
100원? 아니, 할머니한테 줘야지.
너무 많이 써서, 너무 많이 해서 잔돈 거실러 줘야죠. 이거 100원이라면요.
하고 있어요.
900원 거실러 드려야 돼요.
알고. 되고 있어요.
1,000원 다 받으면 안 돼요, 아저씨.
네.
이따 이거는 그냥 씻어서 버려야겠다.
900원 거실러 주셔야 돼요.
100원. 100원. 또 100원 없어?
응.
아, 이렇게 소금장도 좋구나.
또 100원 없지. 100원 한 개 만드는 거야.
그럼 100원짜리 다른 거 하나 주세요.
아니요, 100원은 안 생겨요.
이런 건 얼마인데요?
뭐가요?
예.
얘하고 얘하고 세트예요.
세트예요?
여기요.
응.
500원 한 개.
봐봐, 나도 똑같.
이 세트 이건 얼마예요?
얘네 둘 다 1,000원.
김도 줬구나.
1,000원 없는데 나.
근데 여기 너무 훨씬 더 좋은 거.
이 전부 이제 돈이 900원밖에 안 남았어요.
얘도. 얘도 나.
내가 와사비 너무 좋아해서 와사비 그거 하나 주나?
얘네는 얼마예요?
얘는요?
아니, 여기도 있고,
예.
얘가
여기도 있고,
100원.
여기도 있어.
얘도.
100원.
풍선이 100원.
주세요. 풍선 주세요. 100원 내가 샀어요. 고맙습니다.
할머니 2,000원 더 받아요.
응?
얘도요.
2,000원. 얘 100원.
네, 100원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얘도.
감사합니다.
아우.
아, 너무 많이 샀나봐.
아우, 어디야?
할머니 진짜 많이 샀다.
끝.
어디?
너무 많이 샀다. 이거 봐, 이렇게 많이 샀어.
어디? 으아!
우와.
박수 끝.
이건 얼마예요?
안에도 있어요.
얘요?
네.
안에도 있나?
500원, 500원 아니면 1,000원이에요.
500원 여기 있습니다.
아, 간장찌개도 따로 꺼냈어?
다 팔겠네.
네. 얘도 있는 거야.
아니요?
간장 있어, 거기?
남았어요.
어.
좀 남았어요?
아.
얘도 있는 거.
당연히.
얘는 얼마예요?
예?
네.
얘 부서지는데.
간장 다시 붓지 뭐.
부러지니까 걔는 싸게 팔아요.
500원.
500원 비싸요.
100원.
100원에 팔 거예요?
네.
50원에 팔아요. 50원에 팔아요.
네.
간장 나 줄래, 오빠?
이거?
감사합니다.
네, 50원 주세요.
만원경.
응. 50원짜리 놓았어요. 또 내 거예요. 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얘도요.
이거 너무
걔는 얼마인데요?
얘 500원.
얘 번치하는 거야?
1,000원?
오, 변신하는 거야?
그럼 1,000원을 하면 얼마를 거슬러
500원.
봐봐요.
줘야 돼요?
500원이요?
얘를 거슬려면 얼마 거슬러 줘야 돼요? 1,000원을 하면 50원.
봐요.
500원이에요, 그냥.
얘도요.
아.
500원이래요.
500원 빼기 1,000원에서 빼면 500원 빼면 얼마인데?
얘도요. 나도
<clears throat>
똑같이 왔어.
어우, 이제
얘도
만원경.
얘는 얼마예요?
얘요?
네.
얘 100원이요.
여기 있습니다.
얘도요.
100원.
그럼 여기다 좀 넣어주실래요?
얘도 번칭이에요.
네.
얘도 번칭.
간장 하나밖에 없다.
변신이에요? 그럼 얼마인데요?
얘는
뭐라고?
간장이 하나밖에 없다.
회 많이 사왔나봐.
어? 꽤 많이 샀나 봐.
엄청 많네 보니까.
와, 되게 많다.
얘는 불도저인데.
그건 얼마인데요?
불도저.
불도저 얼마인데요?
<laughs> 여기.
2,000원짜리. 2,000원.
아, 그건 비싸. 2,000원 안 돼요.
얘도
깎아주세요.
500원에 팔아요.
500원.
500원 여기 있어요. 거실러 주세요.
네. 고마워.
고맙습니다. 500원 거실러 주세요. 아, 근데 이게
얘도
500원.
너무 무거워서 못 들고 가겠어요.
아, 50원이요.
아우, 너무 무거워.
아니요, 얘 돌아다니.
이거 집에 배달해 주세요.
얘
아, 네.
배달해.
택배
500원이요.
네.
기사요. 얘 택배.
택배 시켜요?
얘네들, 그치?
왜 사라다 준 거다.
얘가 나
이거는 얼마예요?
얘요?
봐봐요.
네.
얘가 내가 솔직히 에이 왜?
얘는 잠깐만요. 아, 얘가 500원.
얘 스티커 이거 뭐 있지?
예, 500원이에요?
스티커. 얘는 안 맞춰요.
Oh my God.
돈 떨어져.
얘는 안 맞춰요.
안 무서워요?
얘는 어제 여기 있던 사람.
응. 아, 이거 집에 배달해 주세요.
네.
집에
헐.
네.
와.
너무 많이 사서.
할머니가 이렇게 많이 샀다?
응. 아, 이거 여기다가 배달해 주세요. 여기다 싣고 배달해 주세요.
네. 어디로 가는데요?
저쪽 끝에 방에 이제 배달해 주는 거야. 하준이 배달해 주고 오세요.
하준이 방이요? 하준이 방이요?
응.
이게 배달.
아, 여기다 놓고 하나씩 다 배달해.
이게 작으니까 안 끓어.
할머니는 집에 우선 가 있어요.
와우, 그냥 많다.
네.
이게 물이?
어.
그냥 많다.
넓이가.
갖다 놓고 손 씻고 와야 돼요. 아인이도 하준이도.
가.
너무 많이 샀어.
아유, 1,000원밖에 안 남았어.
다음에 뚫어요.
야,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다음에 뚫어요.
네, 알았어요.
네. 하준아 손 씻자. 가서 먹으려면 손 씻고 와.
싫어.
저거 맛있는 거 있어.
할머니 배달 오셨어요.
이거.
아인이랑 하준이도 밥 먹어야지.
띵동 띵동.
띵동.
야, 손 씻고 오자.
손 씻고 와.
손 씻고 와.
고기 줄게.
어디야?
하준아 봐봐, 여기 엄청 많다. 먹을게.
아, 택배 왔네.
하준아 봐봐, 위에서 봐봐.
우와,
고맙습니다. 야, 이거 봐, 이거 먹고.
진짜 많지?
왜?
어, 알았어.
야, 이거 먹고.
앉아, 앉아 줄게.
야.
먹으면 돼. 손 씻고 와 이제.
의자 줄게.
이거 알지?